나만 그런 게 아니야.
파라 소리 나는 거.
아, 또 팔아요?
네, 원래 파라랑 상성이 안 좋아요.
개싫어.
메르시로 잡는다.
하나 돌 거예요.
파라 반이에요. 파라 파라.
네, 파라 맞아, 파라.
아, 리퍼다.
메르시 반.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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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리퍼.
리퍼 온이었는데.
리퍼랑 볼. 볼 반이야, 볼 8.
혼자.
나이스. 오른쪽에 넘어왔어요.
아, 리퍼 뒤지는 중인데 내가 죽였어요.
디바.
디바 디바 원 디바 원 디바 원 디바 원 디바 원.
오, 아이고.
빼 빼 빼 빼 빼. 오, 잔다. 리퍼 잔다. 리퍼 잔다. 안 건너.
방 안에 있어요, 애들. 파라 왼쪽에.
수면션 먹었어요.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아이고. 아니, 아니. 나이스. 리퍼, 리퍼. 아이고.
알았지?
나이스.
메카펑.
나 할만해, 할만해. 두 명만, 세 명만 잡으면 돼.
리퍼 원. 아, 뭐야.
우리 힐러 없으니까 살리면서 해야 돼. 아이고, 가는 중, 가는 중.
송하나원 송하나원. 못하고.
어.
와, 왜 리퍼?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아, 리퍼.
잠깐만.
아,
뒤로 다시 갈게요. 아, 여기 5명이나 죄송해요.
궁이 한번 빨리 돌아가고 한번 써보긴 했는데 까비네요.
그래요.
아이고, 안 바뀌어지네.
궁도 빨리 썼는데 빨리도 먹혔네요. 6분 20초.
가요. 아,
어디 가요? 여기 리퍼. 나이스 성광.
오, 저요?
언니 죽을 것 같아요.
리퍼 조심.
방벽. 나이스.
아, 잠깐만. 아씨, 잘 봤네.
리퍼 정면.
왼쪽 위에 올라왔어요, 파라.
힐인걸.
수면션 먹었어요.
저 잘못 눌렀어요.
힐 밴이라 빠질게요.
나이스. 파란 잡아놨어요.
사람이 지가 죽었어. 망령아 빼주세요. 망령아. 맞짱 쓸 수도 있어요.
나이스.
아, 힐 밴 많다.
볼.
메카펑.
파르시.
파라, 파라, 다리, 파라. 딸피, 개딸피.
까비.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파라 반.
살린다.
뽕리퍼, 뽕리퍼.
케어 가야겠다.
아이고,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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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이고.
아.
리퍼. 아, 아쉽다.
힐 밴은 먹였.
아, 아쉬워라, 아쉽다.
됐다.
뒤로 오세요.
아, 못 비빌 것 같아요.
예, 뒤로 오세요.
그러려고. 돌 들어왔어.
자폭 조심. 여기 디바 자폭 던지기 좋아하는 데거든요.
네, 자폭 갖고.
이거 자탄 오시면은 그냥 화물 뒤편으로 한번 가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야오, 뿌야호. <laughs>
아, 근데 자탄 잘 들어갔다. 디바가 못 먹었어.
아이고, 잘 태워.
아이고, 오더를 바로 주셔가지고 딱 잘 던졌네요. 와.
들을 수만 있다면 할 수 있는 겁니다.
또 그대로 상대 자폭 아니야.
예.
아.
왼쪽에 리퍼, 화물에.
왼쪽에 뭐 있, 아.
아이고, 까비.
후방 감사합니다.
오.
어, 잠깐만.
아, 1.
원일이요, 원일, 원일.
괜찮아요.
리퍼?
리퍼 one, 아, 까비.
방향 빠져서.
발키리 끝나요.
네. 앞으로 조금만 더.
감사합니다.
아, 리퍼 겁나.
볼 왼쪽에.
얘 메카 일부러 안 타는 거다.
아니, 일부러 안 탄 거예요, 일부러.
아, 갑자기
디바 one, 디바 one.
되었어요?
볼 놓고. 네, 리퍼 궁 있을 거예요. 조심.
오, 시간차 오졌다.
오, 나이스.
화물 뒤에.
리퍼 없어요?
뒤에!
게요?
볼 자고. 뽕 리퍼, 리퍼 궁. 아이고. 예상했는데, 아, 까비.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었어요.
얘네 화물을 안 밀어.
죽었어요.
얘네 화물을 안 밀어.
화물 홀딩이.
리퍼 재워요. 햄피 개피.
리퍼. 리퍼가 저 궁구함만 보고 있어갖고 저거. 코너 꺾었어요.
얘네 겐지 있어요, 겐지.
아이고.
저요?
화물 붙는 중.
이거 바스, 바스, 바스.
아이고.
뭐?
나이스.
저요?
리퍼 깨우지 말고. 아이고.
아, 깨웠어.
메롱.
나이스, 대박.
와!
하나, 하나.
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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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잡았어.
나이스.
아유, 멋졌다.
볼볼.
볼볼볼볼볼볼. 하나, 둘, 셋.
홀까지.
나이스.
예.
아이고, 팔찌다.
<laughs>
아우.
우와.
야. 와.
와우.
아, 너무 시원해.
이건 제 유튜브 각인데.
사이다 한 통 먹고.
<laughs>
처치 20, 임무기어 처치 12, 임무기어 시간 1분 1초.
아, 사이다 1, 2통. 아.
딜 1496.
어, 미쳤다.
아, 그냥
<laughs>
대박.
아직까지. 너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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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너프, 너프.
아, 미치겠다.
안 돼요?
이요.
아, 주방 하려는데 안 보였어. 또 역관광을
잠깐만, 잠깐, 소민님, 소민님.
아이고. 아, 손보라. 되나? 아, 아쉽다.
아, 이거 받아치는 거 못하네.
아이고, 죄송해요. 제가 딜러 그냥 받았. <laughs>
이거, 뭐야,
같이.
아,
깍지도 안 됐어. <laughs>
까비네요.
아, 그러네, 맞아요.
이래.
팥찌는 우리 거야. 예!
어디 딜 많이 넣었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 6킬.
나이스.
야, 어메이징.
자폭 5번이나 던졌어요. 근데 아까 궁이 좀 빨리 돌아갔고,
오.
그럴만했죠. 아쉽긴 하네요. 근데.
오랜만에 유튜브 올라가겠네요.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네요.
그렇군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